안녕하십니까. 이제 바울의 열세 개 서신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첫 번째로 로마서 개관에 대해서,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히브리서는 바울 서신이 아닙니다. 옛날에는 또 바울 서신이라고 이렇게 주장해 온 적도 있는데요. 이제 문체나 여러 정황을 봐서 바울이 기록한 것은 아니다, 이렇게 우리 학자들은 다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. 이제 열세 개 서신이 이제 바울의 서신인데요. 서신을 많이 썼죠. 로마서는 순서상 이 성경의 앞부분에 놓여 있습니다. 서신서에 처음에 놓여 있지만 기록한 순서는 좀 나중에 된 것입니다. 어떻든 로마서를 보면 기독교의 정신, 또 기독교의 어떤 교리, 가르침의 그 진수가 담겨져 있습니다. 이제 서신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지만은 어떻게 보면 논문과 같은 느낌도 들어요. 굉장히 체계적이고 잘 정리된 그런 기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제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. 일 장부터 팔 장까지는 어, 기독교의 근본적인 그러한 가르침이 뭔가, 그런 어떤 교리적 측면을 이야기하고 있고요. 십이 장부터는 그리스도인들의 삶, 그러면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 중간에 있는 이제 구 장, 십 장, 십일 장 세 장은 이제 앞부분에 대한 보충적인 그러한 해석으로 보여집니다. 의에 대한, 정말 하나님의 의에 대한 구체적인 또 설명도 우리가 만날 수가 있지요. 우리 인간은 근본적으로 아담의 죄로 인해서 타락한 존재다 하는 것입니다. 정말 우리가 스스로 의롭다 할 수 없고 스스로 깨끗해질 수 없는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다. 그러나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, 의롭게 될 수 있는가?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하는 것이 주된 그러한 앞부분의 강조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우리는 의롭게 될 수 없다 하는 거죠. 의라는 것은 하나님의 관계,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그 관계가 바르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. 그러나 죄를 지으면 이 의가 깨져버린 겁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깨져버리는 것은 바로 죄죠. 또 죄 때문에 그가, 그 관계가 깨지는 것인데요. 바로 이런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깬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습니다. 보혈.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피 흘려 주심으로 씻으셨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 하는 것으로 우리 전반부를 요약할 수 있고요. 이렇게 의인이 된 하나님의 백성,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회복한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게 이제 후반부죠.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 쭉 이하에 보면은 우리가 정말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산제사를 드리는 것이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모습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이제 로마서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 로마는 우리 역사적으로도 보면은 굉장한 곳이죠. 정말 세계 중심이었고요. 또한 정말 인구가 그 당시에 백만 명 이상이나 되었다고 하니까요. 어마어마한 도시입니다. 이러한 로마에 이미 예수님 믿는 사람들 공동체가 생겼습니다. 바울이 그곳에 방문하지 않았어요. 이 편지를 쓸 때는 삼 차 전도여행 때 고린도에서 쓴 것으로 보여진대요. 아직 로마에 방문도 하지 않았는데 로마에 그리스도인 공동체가 형성되어 있습니다. 교회가 형성되어 있습니다. 물론 가정교회죠. 어떻게 그렇게 그들이 교회를 이루었을까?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은 세계 각국에 흩어졌던 그런 유대인들, 디아스포라, 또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이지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왔죠. 그래서 오순절 그러한 그 절기 때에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그 그리스도인 공동체에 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죠. 이것을 보고 경험했던 사람들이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증거하고 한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이 로마에 있는 교회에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이죠. 이 바울은 서버나, 지금 스페인의 그러한 전도에 대한 열망이 컸습니다. 그의 서신에서도 그것을 엿볼 수가 있는데요. 그 서버나, 바로 그 당시에 이제 땅끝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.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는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또 기억하면서 그곳까지 가고자 하는 열망이 이 바울에게 있었습니다. 바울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귀한 종들, 사도들이 그러한 생각들을 많이 했습니다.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이 로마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죠. 로마가 어떤 전초 기지가 될 수 있고 그러한 복음 전파의 중요한 기지가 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바울이 얼마나 로마에 가기를 소원했는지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. 아주 기가 막히게 이 로마에 바울이 이르게 하죠. 어, 뱃삭 하나 안 들고 죄수의 몸으로 또 호위병들 붙여서 하나님께서 어, 그 로마까지 인도하시는 모습 보게 됩니다. 이제 이 바울이 이런 어, 하나님의 의를 강조하면서 바로 그 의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하는 이 메시지가 우리 기독교 역사에 얼마나 큰 방향을 일으켰는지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. 성 어거스틴은 로마서 십삼 장 말씀에 의해서 거듭남을 경험하게 됩니다. 또 마틴 루터도 믿음을 의롭게 된다 하는 로마서 일 장 말씀, 정말 그 말씀에 큰 은혜를 받고 회심하게 되고요. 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얼마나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이 변화받고 새롭게 됐는가 하는 걸 우리가 또 역사적으로도 많이 듣고 있는 바입니다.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또 읽으시면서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동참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